안녕하세요. 박쌤의 왕초보 컴퓨터 교실 2강입니다. 컴퓨터가 쉬워지는 비결, 나의 연필꽂이와 우리 집 현관문만 기억하세요. 자, 윈도우 11 기초과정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은 운영체제가 무엇인지, 윈도우의 특징, 화면 구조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회차 수업으로서 자, 여러분들 여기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시면요. 바탕화면, 이 화면을 갖다 이렇게 큰 요 화면을 바탕화면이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 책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 책상, 내가 공부하는 어떤 책상이다. 그죠? 이러한 그림들은 아이콘이 있다라고, 아이콘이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이 밑에 아래쪽 보이시죠? 요 아래쪽은 뭐라고 그러죠? 작업 표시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요 아래줄이요. 이 밑에 긴 막대 제가 지금 표시하고 있죠? 요 아래쪽에 긴 막대를 뭐라고 한다고요? 작업 표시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다가 적어 드리면요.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작업 표시줄. 자, 작업 표시줄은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나의 책상에서 나의 연필 꽂이다 라고요. 아주 좀 쉽게 설명을 해보면요. 연필꽂이. 자, 우리가 연필 같은 걸 갖다 꽂아주죠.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필기 도구를 갖다 자주 쓰는 것들을 갖다 이렇게 꽂아주죠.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여기 보시면 작업 표시줄이 이렇게 쭉 길게 돼 있죠. 여기에다가 내가 자주 쓰는 것들을 갖다 이렇게 꽂아 놓는 거예요. 자, 그게 뭐라? 작업 표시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시작 단추가 있고요. 보이시죠? 시작이라고 창문 4개 있는 거. 자, 이게 뭐라고 얘기한다? 시작 단추라고 해요. 시작 단추. 자, 그리고 검색창이 이렇게 있고요. 자, 보시면 자, 화면이 이렇게 데스크탑이라고 되어 있고요. 폴더, 그 다음에 엣지, 인터넷 들어갈 때요. 그 다음에 스토어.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아이콘이고요. 이런 아이콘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등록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필 꽂이니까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것들을 갖다 이렇게 여기다가 꽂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우리가 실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여기에 표시가 됩니다. 지금 제가 메모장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메모장이 여기 있는 거예요. 보이세요? 제가 가리키는 거 지금 이렇게 메모장이에요. 자, 그래서 이 아래쪽이 바로 뭐다? 작업 표시줄이구나. 우리가 연필을 갖다가 딱 꽂아 놓는 것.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메모장을 제가 쓰고 있죠. 이 메모장 아이콘이 요 아이콘이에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생긴 것. 자, 그죠? 메모장 아이콘 이렇게.
자, 이 메모장 아이콘을 갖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요. 이걸 클릭하잖아요. 그럼 숨겨지고 또 이렇게 숨겨지고 또 한번 클릭하면 나오고 아주 편하게 돼 있죠. 우리가 내가 작업을 안 할 때는 이렇게 숨겨 놓을 수 있어요. 숨겨놓고 다시 나오게. 자, 이런 식으로 작업 표시줄에서 숨겼다가 나오게 이렇게 할 수 있다. 작업을 안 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X자를 눌러서 닫기 버튼이라고 그러죠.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작업 표시줄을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작업 표시줄 아래쪽을 보시면요. 여기 제가 가리켜 보면요. 이 아래쪽에 아이콘들 안에 점이 찍혀 있죠. 이렇게 점이요. 여기 점이 찍혀 있는 거는 제가 열고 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들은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요, 점이 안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렇게 점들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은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업 표시줄에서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의 가장 왼쪽 부분 한번, 여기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한다? 위젯이라고 얘기합니다. 작업 표시줄의 가장 왼쪽에 있는 여기 이 부분이죠. 제가 가리키는 이 부분을 뭐라고 그런다? 왼쪽. 자, 작업 표시줄에서 가장 왼쪽에는 위젯이라는 게 있습니다. 위젯. 가장 왼쪽에. 자, 여기 이거 위젯을 딱 여기를 마우스를 갖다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마우스 갖다 대보면 이렇게 창이 뜨죠. 자, 이런 거. 자, 그래서 날씨라든지 여러분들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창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수업하다가 보시면 수업하다가 갑자기 막 창이 이렇게 나타난다고 그래요. 이게 위젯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놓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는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를 바깥으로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위젯 창이 사라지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 끝에 작업 표시줄의 오른쪽 끝, 제가 가리키는 곳 오른쪽 끝에 보시면 여기 이쪽이죠. 여러분들 오른쪽 끝에 보시면 오후 몇 시 날짜 나와 있죠. 날짜 시간 같은 게 바로 오른쪽 끝에 나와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른쪽에는 그래서 뭐 시간이라든지 또는 스피커가 나올 수도 있고요. 소리 크기 같은 거 조절할 때 그런 것들이 오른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끝에는요, 뭐가 있다 여러분들? 날짜 시간이 표시되고 있고요. 또는 거기에 이제 스피커라든지 스피커가 있어요. 여러분들 소리 크기 조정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인터넷 연결됐는지 그런 것들이 이렇게 오른쪽에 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작업 표시줄이라는 게 이렇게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 윈도우 로고가 있습니다. 윈도우 로고. 윈도우 로고가 어떤 거냐면요. 자, 이게 윈도우 로고의 창문 4개짜리 여기 보이십니까? 이렇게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가리키고 있는 요게 윈도우 로고입니다. 자, 이걸 갖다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시작 버튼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저 창문 4개를 갖다가 윈도우 로고라고 하는데 그걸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시작 버튼. 자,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요. 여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잖아요. 그럼 뭐가 나온다? 이게 시작 메뉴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시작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 윈도우 로고 창문 4개, 이걸 클릭하면 나오는 메뉴. 그걸 뭐라고 그런다? 시작 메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시작 메뉴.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눌러보세요. 어때요? 시작 메뉴가 나오죠? 이렇게요. 자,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 우리가 집에 들어가는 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어떤 집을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들어가겠죠. 대문을. 그런 대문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뭐다? 시작 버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빈 곳에서 클릭하면 사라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시작 버튼 누르면 시작 메뉴가 나오고 여기 상단에 여러분들 여기 위에 돋보기라고 검색이 있는 거 보이시고요. 그 밑에 고정됨, 이렇게 고정돼 있는 아이콘들이 쭉 있고요. 옆에 모두라고 있습니다. 모두 보이십니까? 모두. 자, 모두라고 클릭을 해보세요. 모두라고 클릭하면 자, 여기에 보이시죠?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모두라고 눌러주시면 여기 자, A 보이죠? 프로그램 목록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것들은 다 여기 모두에 들어가 있습니다. A, B, C, D 순서대로 보이시죠? A, B, C, D 순서대로 이렇게 프로그램 이렇게 쭉 있고요. 자, 엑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가 있죠. 엑셀 E자로 시작하는 보이시죠? 엑셀. 자, 그리고 쭉 이거 올리고 내릴 때는요, 여러분들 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우스 휠, 마우스에서 동그랗게 돌리는 거 있죠? 그걸로 올리시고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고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합니다. 쭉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내려가죠. 자, 그리고 이제 A, B, C, D 알파벳으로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들 끝나면요, 한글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들 기역부터 보이세요? 기역, 계산기, 자, 이렇게 날씨, 자, 보이시죠? 디귿, 미음, 비읍, 자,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나다라 순서대로 A, B, C, D 순서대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갖다가 뭐 한다? 실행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뒤로라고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전 단계로 갑니다. 보이세요? 자, 전 단계로. 자, 그리고 모두라고 하면 내가 찾고자 하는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행할 때는요, 이렇게 어떠한 프로그램을 갖다가 내가 실행하겠다 그러면 요걸 이렇게 여기 있죠. 액세스라고 있네요. 이거 클릭하시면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보이세요? 요렇게 실행이 된다라는 거. 자, 닫을게요. 자, 정리를 하자면요. 시작 메뉴 상단에 위쪽에 모두라는 걸 클릭을 하면 뭐가 나온다? 등록되어 있는 설치된 프로그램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목록이 나온다. 그죠? 어떻게 나오냐면 A, B, C, A, B, C, D 순서대로 여러분들 A, B, 자, A, B, C, D 이렇게, 그 다음에 기역, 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프로그램 목록들이 쭉 나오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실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프로그램을 실행하려고 하는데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그럼 내가 찾고자 할 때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너무 많은데 빨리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만들어 놓은 게 검색이에요. 자, 보세요. 시작 버튼 눌러서 시작 메뉴에서 이 상단에 돋보기 있죠. 웹 설정 및 문서 검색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계산기라는 프로그램을 찾고 싶다라고 했을 때요. 여기 클릭하시고, 자, 뭐라고 입력하신다? 계산기. 기역자를 쳐보세요. 개자 치니까, 자, 첫 글자 개자만 쳐도 나오죠. 개자로 시작되는 프로그램이 계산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십니까? 오른쪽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열기라고 있잖아요. 열기라고 클릭하시면 이 계산기 프로그램을 열겠죠. 자, 계산기 프로그램이 이렇게 열렸습니다. 자, 찾고자 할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작 버튼 눌러서 시작 메뉴 상단에서 여기에다가 찾고자 하는 프로그램을 갖다가 입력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찾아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시작 메뉴 상단에 뭐가 있다 여러분들? 돋보기, 검색이라고 그러죠. 이 검색을 이용해서 찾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첫 글자를 입력하시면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산기 찾겠다. 그럼 개자만 입력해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또 시작 메뉴에서 중요한 버튼이 있거든요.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요, 오른쪽 아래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동그랗게 전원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게 뭐죠? 전원 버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 들어갔다 집에 나올 때는 불을 다 꺼줘야죠. 그게 전원 버튼, 전원 내리는 거예요. 컴퓨터의 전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클릭하시면 여기 나오죠? 잠금 절전 시스템 종료. 여기서 시스템 종료를 하시면 컴퓨터의 전원을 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작 메뉴 안에서 뭐를 전원 버튼을 눌러서 컴퓨터를 꺼주셔야 한다는 거죠. 오른쪽 하단에, 그죠?
전원 버튼을 클릭해서 종료를 해야 한다. 그래야지 컴퓨터가 안전하게 종료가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여러분들, 자, 두 개를 배우셨어요. 작업 표시줄 시작 버튼, 그러니까 시작 메뉴에 대해서. 요 아래쪽에 긴 이 막대, 연필꽂이라고 그랬죠? 내가 필요한 것도 꽂아 놓는 여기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작업 표시줄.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데 시작 메뉴. 이 안에 프로그램을 찾을 때는요, 컴퓨터에서 프로그램 찾을 때는 모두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찾고자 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요, 그 프로그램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좀 더 빠르게 찾고자 할 때는 여기 돋보기 옆에 검색 있죠. 그걸 눌러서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컴퓨터 종료할 때는 어디를 눌러주신다고요? 여기 종료 버튼을 눌러주셔가지고 시스템 종료라고 클릭을 해주시면 컴퓨터를 안전하게 종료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2강 시간 두 번째 시간에는 작업 표시줄 시작 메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작업 표시줄에다가 프로그램을 어떻게, 연필꽂이죠? 연필꽂이를 어떻게 꽂아 놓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들, 작업 표시줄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쉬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